자, C 파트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In response to negative questions. 자, negative question이라고 하면 부정 의문문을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부정문으로 시작하는 의문문이에요. 그래서 부정 의문문들의 대답을 할 때, 그죠? 부정 의문문들에 대한 응답에서 such as 뭐와 같은 Don't you like apple pie? 애플파이 좋아하지 않니? 이렇게 부정문으로 물어보는 거죠. 그래서 애플파이 좋아하지 않니와 같은 그런 부정 의문문들에 대한 응답에서 you should answer. 당신은 이렇게 대답해야 됩니다. No. 아니 이렇게. 그러니까 아니, 안 좋아해. If you don't like it. 만약 당신이 그것을 좋아하지 않는다면. 그러니까 당신이 애플파이를 좋아하지 않는다면 no, I don't 이렇게 아니, 안 좋아해 이렇게 대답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식으로 하면 너 애플파이 안 좋아해? 응, 안 좋아해 이렇게 대답하지만 미국식으로는 그렇게 대답을 하는 게 아니라 뒤에가 안 좋아해라는 부정이라면 대답은 무조건 no라는 거죠. 뒤에가 긍정문이면 반대로 예, 대답은 yes겠죠. 그러니까 뒤에가 뭐냐, 부정이냐 긍정이냐 뒤에의 문장 형태에 따라서 앞에 yes or no가 예, 바뀌는 거지. 너 이렇게 물어본 뭐 거에 따라서 바뀌는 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And you should answer yes if you like it. 그리고 당신은 이렇게 대답해야 됩니다. Yes라고요. 만약에 당신이 그것을 좋아한다면. 그래서 예, 응, 좋아해. 그러니까 yes, I like it. 이렇게 내가 좋아한다면 나 좋아해. 이렇게 대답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즉 부정 의문으로 물어보던 뭐 아니면 그냥 보통 의문문으로 물어보던 내 대답이 긍정문이면 yes인 거고 내 대답이 부정문이면 no인 거다. 이렇게 예, 자기 중심적으로 대답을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These answers are the same as the answers to positive questions, such as "Do you like apple pie?" 그래서 이러한 응답들은요, the same as the answers to positive questions.
The same as 하면 뭐뭐와 마찬가지로 란 뜻이거든요. 그래서 긍정문 의문문들, 그래서 긍정문으로 물어본, 그래서 긍정 의문문들의 응답과 마찬가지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 긍정 의문문은 뭐와 같은 거냐면 such as Do you like apple pie? 애플파이 좋아하십니까? 와 같은 거죠. 그래서 예, 애플파이 좋아하십니까? 와 같은 그런 긍정 의문문에 대한 그 응답과 마찬가지이다라는 거예요. 뭐가? 이러한 answer들은요. 그래서 아까 선생님이 설명했던 것처럼 질문이 부정의문문이냐 아니면 긍정의문문이냐는 전혀 상관없다. 대답은 그냥 내 대답이 긍정문이면 앞에 yes 붙이면 되는 거고요. 내 대답이 부정문이면 앞에 no 붙이면 되는 거다. 그래서 예, 미국 사람들은 자기중심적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which cultural difference? 자, 어떤 문화적인 차이가 is most surprising to you? 가장 당신에게 놀랍습니까? I have been learning. 저는 배우고 있습니다. 자, 요거 현재 완료 진행형이죠. 즉, 내가 미국에 와서 자, 지금까지 배우고 있고 지금도 배우고 있어요. 그래서 자, 배우고 있는데 배워왔고 그리고 지금도 배우고 있다는 사실을 더 강조하고 싶은 거죠. 배워왔다라는 현재 완료인 동시에 그 다음에 지금도 배우고 있다. 진행인 거를 같이 나타내고 싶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현재 완료 have pp 여기에다가 진행인 비동사 ing를 같이 이렇게 합쳐주는 거죠. 그래서 have been ing 이런 시제가 되는 거죠. 그래서 have been learning. 그래서 예, 배워 오고 지금도 배우고 있다. 이런 식의 이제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이제 예, 언제 이래로? Since I came to America. 미국에 온 이래로. 그래서 내가 미국에 온 이래로 이 문화적인 차이점들에 대해서 배워오고 있습니다. Some surprised me. 자, 몇몇은 여기서 이제 가리키는 몇몇은 cultural differences를 얘기하겠죠. 즉 이제 이 문화적 차이들 중에 몇몇은 나를 놀라게 했고요.
At first, 처음에. 그러니까 surprise가 놀라게 하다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이때는 능동으로 써줘야 되겠죠. 예, 이제 과거니까 이제 능동의 과거형의 동사를 써준 거고요. 다음 but 하지만 now 지금은요. I'm getting used to 이제 익숙해졌어요. Them 그것들에 익숙해진 거죠. 자, be used to, get used to 우리 하면 뒤에는 명사나 동명사가 와야 된다라고 했죠. 네, 뭐뭐에 익숙해지다 라는 뜻이다 라고 얘기를 했고요. 이게 to가 지금 전치사기 때문에 뒤에 명사나 동명사가 와야 됩니다. 그래서 뭐뭐에 익숙해지다 라는 뜻이고요. 얘랑 예, 다른 거 그냥 used to가 있었죠. 그래서 used to 동사 원형 하면 뭐뭐 하곤 했다. 예, 이런 의미죠. 그래서 습관, 과거의 불규칙적인 습관을 나타낼 때 뭐뭐 하곤 했다. 이렇게 표현을 해주죠.
이때는 동사 원형 형태가 온다는 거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수고하셨어요.